안녕하세요. 키워드로 읽는 동양사상 여덟 번째 교회 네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지난번에까지는 군사부 일체와 관련된 말씀들을 드렸고요. 오늘 이제 시작할 말씀은 이제 스승이 임금과 아버지와 한 몸이다 하는 그 군사부 일체라는 말도 있지만 스승이 아버지나 임금과는 또 다르게 표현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보신 것처럼 아버지와 임금과 스승이 일체라고 이야기된 것은 이 세 가지가 내 삶에서 이제 절대적으로 같은 비중으로 중요하다 하는 이제 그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일체, 군사부 일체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이제 그런데 내가 아버지와 임금과 스승과 관계 맺는 방식을 보면 거기에는 또 차이가 있습니다. 아버지와 임금은 내가 선택을 해서 맺은 관계들이 아닙니다. 그냥 선천적이고 숙명적으로 내게 주어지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정말 훌륭한 아버지를 아버지로 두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의 경우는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시대에는 세종대왕 같은 훌륭한 임금님이 통치하는 그런 시기에 신하나 백성으로 살았을 수도 있지만 또는 연산군 같은 폭군이 다스리는 그런 시대를 살아야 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선택을 할 수가 없는 선천적이고 숙명적인 것이죠. 그에 비하면 스승은 절대적으로 선천적인 숙명적인 것이 아니라 후천적 관계고 그건 자율적 관계입니다. 즉 선택을 할 수 있는 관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자는 스승을 선택하고 또 스승도 제자를 선택합니다. 만약에 아버지를 선택을 한다, 또 임금을 선택을 한다 그랬으면 아버지가 못 될 사람들이 많습니다. 부모가 못 될 사람들 많아요. 내 자식이 절대로 나를 부모로 선택을 안 했을 거예요. 근데 그것은 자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한테 내 자식을 선택할 권리가 있었으면요, 저걸 선택 안 했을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저 아이보다 훨씬 예쁘고 훨씬 똑똑하고 훨씬 말 잘 듣고, 예? 훨씬 순하고 뭐 이런 아이를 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키워온 정이 있어서 나는 그래도 이 아이를 선택할 거다. 그건 이제 정 때문에 그런 거고, 아주 객관적인 백지 상태에서 예, 다른 조건 다 무시하고 얘를 선택했겠냐 <laughs> 싶으면 하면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어쩌면 아버지나 임금이 절대적인 존재일 수 있었던 것도 그 선택권이 없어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하여튼 스승은 다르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 한 사례가, 예, 아버지나 임금은 선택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인격이 담보가 안 된다는 문제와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선택을 안 했지만 훌륭한 아버지를 둔 자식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아버지가 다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들이냐? 그러면 그렇지가 못하다는 거예요. 담보가 안 돼요. 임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와 임금이 이제 엉뚱하게 잘못된 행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잘못을 했을 경우에는 자식이, 또 임금이 잘못된 길을 가려고 할 때는 신하가 간을 해야 하는 겁니다. 간이라는 건 저번에도 이제 나왔는데, 윗사람의 잘못에 대해서 아랫사람이 그 문제점을 지적하고 시정을 요구하는, 이제 제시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간하다입니다. 간하다는 것이 이제 필요한데 스승에게는 간하다라는 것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스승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미 그분을 스승으로 선택하기 전에 그분의 인격을 나는 이제 검토했을 거라는 이제 전제에서 하는 말입니다. 이에 관한 이야기가 이런 게 있습니다. 예기에 보면 어버이를 섬길 때, 임금을 섬길 때, 스승을 섬길 때에 대한 내용이 각각 나오는데, 그 어버이를 섬길 때는 간할 때 은근함은 있지만 대들은 없다 그랬습니다. 지난번에 효 이야기를 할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어버이를 섬길 때는 간할 때 은근하게 간해야 됩니다. 그 은근하게의 구체적인 방식이 기운을 화하게 하고 표정을 밝게 하고 목소리를 부드럽게 하고 뭐 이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막 감정 드러내지 않고 은근하게 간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버이가 부모님이 기분이 나쁘지 않도록, 그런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은 인정하시도록 하는 방식으로 해서 그 잘못된 것을 시정하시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그에 비해서 이제 임금을 섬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과감하게 대들어야지 은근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직언을 해야 됩니다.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야 되고, 그리고 임금은 그것을 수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임금 비위 맞추느라고 뭐 말을 돌려서 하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직언을 과감하게 대들면서 하라, 이런 얘기이죠. 그래서 어버이를 섬길 때와 임금을 섬길 때 간하는 방식이 서로 다른데, 공통점은 뭐냐면 방식은 달랐지만 둘 다 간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점이 공통점이에요. 그에 비하면 스승은 어떻게 얘기했냐면 대듬도 없고 은근함도 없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간하는 방식이 대드는 방식이거나 은근한 방식이거나 여야 되는데, 대듬도 은근함도 둘 다 부정하고 있는 이 상황은 어떻게 간하라는 거냐? 어떻게 간하라는 거냐가 아니라 간한다는 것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스승은. 간할 일이 없으니까 어떻게 간하라라는 말이 성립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왜 스승은 간하는 것이 성립을 하지 않느냐? 간할 일이 없는 거냐? 제자가 봤을 때 스승도 잘못을 할 수가 있지 않냐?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데요. 간한다는 말은 잘못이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근데 스승의 어떤 행위가 제자 입장에서 봤을 때 잘못처럼 보일 수 있지요. 근데 제자는 스승의 그 행위를 잘못이라고 단정하면 안 되고 왜 저렇게 하셨을까 하고 의아해 하되 그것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질문을 해야 됩니다. 선생님이 그렇게 행동하셨을 때는 내가 모르는 속 깊은 뜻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간한다는 건 그게 100번 잘못됐다는 걸 전제로 그 잘못의 내용을 이야기하고 시정을 요구하는 건데, 스승의 행위에 대해서 제자는 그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고 내가 모르는 더 큰 뜻이 숨어 있는가 하는 것을 알기 위해서 질문을 하는 거죠. 이 과정 역시 배움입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왜 그렇게 했는지를 이제 대답을 해주심으로써 나는 또 하나를 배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간하다가 아니라 질문하다 여야 한다는 건데, 그런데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내가 왜 저렇게 하시는지 이해가 안 돼서 질문을 해야겠다 해서 질문을 했고, 질문을 할 때는 뭔가 내가 모르는 더 큰 뜻이 숨어 있겠거니 하고 질문을 했는데 선생님의 답이 더 큰 뜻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이제는 잘못이라는 게 명확해졌으니까 간해야 되냐? 그러면 그게 아니고 그 선생님은 이제 더 이상 나의 선생님일 필요가 없는 겁니다. 제자 눈에 잘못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 행동을 하는 선생님이면 그런 더 이상 나의 스승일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제의 연을 끊고 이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잘못이어도 간할 일이 없는 거고 잘못이 아니어도 간할 일은 없는 겁니다. 제자에게는. 그래서 그게 다른 것인데, 그러니까 선택을 했기 때문에 스승은 내가 모르는 속뜻이 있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게 되는 것이고, 또 반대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그 관계를 계속 유지할 필요도 사실은 없는 거예요. 스승이 잘못을 했을 경우에. 그래서 군사부일체라고 말은 하지만 결국 내용상 보면 아버지에는 대해서는 나를 이제 낳아주셨다는 그 정감적 그런 사랑의 감정이 그 관계 안에는 있는 거고, 임금에 대해서는 사회적인 존중의 감정이 들어있다면 스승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인격적 존경이라고 하는 감정이 그 안에 들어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승에게는 이 선택이라고 하는 문제, 스승과 제자 사이에는 이 선택이라는 문제가 대단히 중요한데, 그 선택과 관련한 그 이야기들 중에 중국의 그 주자, 성리학을 집대성한 주자와 우리나라의 이제 율곡 이이 선생의 관련된 이야기를 좀 보시면 이렇습니다. 송나라 때 희녕 연간에, 희녕이라고 하는 연호를 쓸 때가 1068년부터 1077년까지 이 기간을 이제 희녕이라는 연호를 썼었는데, 이때 교관을 설치한 후로 배우는 이들이 더 이상 스스로 스승을 선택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학교 행정이 이름만 있고 실상은 없는, 이름만 있고 실상은 없는, 이게 명실상부하지를 못하는 거죠. 학교가 학교가 아닌 거예요. 이름은 학교인데 학교가 아닌, 그게 명실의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인재의 배출이 예전에 융성할 때만 못하게 됐습니다. 이 인재가 예전보다 많이 배출되지 않은 원인을 교관이 설치된 후 스승을 선택할 수 없었다는 이 점에서 찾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자신들이 원하는 스승을 스스로 선택을 하고 그에게 가서 이제 공부를 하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중앙에서 관리를 가르치는 관리, 교관을 지정을 하고 그 지정된 사람한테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배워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말하자면 이 학교 행정이 학교가 학교가 아닌 이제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고, 그 결과로 인재들이 배출이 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는 글입니다. 율곡 선생이 쓴 학교 모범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교화를 임금님이 이제 이 나라를 교화하는 그 교화를 위한 것으로 스승을 선택함보다 우선하는 것이 없음에도 요즘 훈도라는 게 이제 뭐냐면 여기 밑에 나와 있듯이 조선시대에 사학이나 육조, 관상감 등과 지방의 향교에서 교육을 담당한 교관을 훈도라고 하는데, 이 훈도의 소임에 적합한 사람을 선택하지 않고 아무렇게나 청촉해서 스승의 자리가 도리어 가난한 이의 밥벌이 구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관을 제자들이 선택을 못하고 그 훈도를 또 적합한 사람을 더더군다나 선택을 못하고 그냥 아무에게나 청촉을 해서 네가 좀 해라 뭐 이런 식이 되다 보니까 이 훈도라는 사람을, 어린 사람들을 가르쳐야 되는 이 훈도라는 직책이 가난한 이의 밥벌이 구실이 돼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훈도라는 이름이 사람들의 천시를 받음은 물론 서로 헐뜯고 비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스승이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니면 선비들의 기풍이 날로 쇠할 것임은 이치로 보나 형세로 보나 필연적인 것으로 이상할 게 없는 일입니다. 스승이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니면 선비들의 기풍이 날로 쇠할 것이다. 이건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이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스승을 어떤 사람으로 선택을 할 거냐 하는 문제가 이 동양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로 계속 거론이 됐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스승에 대한 그 설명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퇴계 선생은 스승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스승이란 목마른 길손이 목을 축이고 다시 그 길을 떠나는 산속 옹달샘처럼 영원히 목마른 젊은이들에게 정신적인 안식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 이제 꼭 이렇게는 얘기하지 않았지만 이제 해석을 하자면 이런 식의 이야기를 퇴계 선생은 했습니다. 산속의 옹달샘. 옹달샘이 사람을 따라다니지 않습니다. 그 길을 가는 사람이 거기에 들러서 목을 축이고 다시 나머지 길을 이제 다 갈 기운을 얻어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의 숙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내가 내 몸속의 물을 그에게 제공을 하는데 그는 그 물을 마시고 또 다른 데로 가죠. 그리고 나는 또 새로운 나그네를 또 맞습니다. 그게 매번 이제 우리가 학생들을 다시 만나고 다시 만나는 이제 그런 거죠. 이제 갔더라도 먹고 갔던 사람이 또 다시 나중에 다시 찾아올 수도 있겠으나 안 찾아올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죠. 그런데 이제 나는 그 목마른 젊은이에게 목을 축이고 나머지 길을 더 갈 수 있는 그 힘을 갖도록 해주는, 거기에서 이제 정신적인 안식을 찾도록 해주는 이제 그것을 이제 보람으로 느끼고 스승은 이제 늘 그 자리에 존재하는 거죠. 다시 들르면 또 거기에는 그 옹달샘이 또 있고 이렇게 이제 그런 존재다. 이렇게 퇴계 선생은 이야기를 했고, 다산 정약용 선생은 또 이런 식으로 얘기했습니다. 글을 가르치면서 생계를 잇는, 그러니까 나 이제 먹고 살기 위한 그런 방편으로서의 소성의 서당 훈장들이나 또는 각 서원에서 편당을 일삼는 산장들의 손에서는 창공을 향해 솟아오르는 매와 같은 기상을 지닌 젊은이들을 길러낼 수 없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스승은 정말로 제대로 된 스승은 젊은이들에게 창공을 향해 솟아오르는 매와 같은 기상을 키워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 이런 거죠. 즉 다시 말하면 이 사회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혁시킬 수 있는 이 아래에서 그냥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창공으로 솟아올라서 세상을 향해서 이제 큰 날갯짓을 한번 해보는 이제 그런 기상을 가진 젊은이들을 키워내는 것이 스승인데, 그런데 스승이라는 사람들이 자기 생계를 잇는 목적으로 글을 가르치는 서당 훈장들이나 소성의 서당 훈장들이나 혹은 이제 사람들을 편을 갈라서 한 편의 우두머리가 되는 이제 당시의 산장들의 그런 사람들 손에서는 이런 젊은이들이 길러질 수가 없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퇴계가 살았던 시대가 또 다르고 다산이 살았던 시대가 다르고 퇴계의 또 그 인간적인 성향이 다르고 다산이 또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이제 스승을 각각 다르게 정의는 했지만 결국은 사람을 변화를 시키고 그 사람이 그 길을 제대로 걸어갈 수 있도록 올바른 방향을 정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준다는 점에서는 공통적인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스승은 도를 전해주는 분이고 새로운 세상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는 이제 힘을 제공해주는 분이고, 그래서 나는 그분을 감사하게 생각하기를 아버지나 임금만큼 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쭉 했는데, 그러면 이제 스승의 입장에서 좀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 이런 사막이 있습니다. 이 사막이 있는데 내가 이 사막 한복판에 혼자 있다고 한번 해보죠. 나는 이렇게 계속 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뜨겁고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일단 오아시스를 찾아야 되겠는데 오아시스를 어디 가서야 찾을 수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막막합니다. 앞으로 가야 하는지 뒤로 가야 하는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막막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사막이 이렇게 생긴 사막이 아니고 이렇게 생긴 사막이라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발자국을 따라서 나도 가면 오아시스를 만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이 발자국을 따라갔는데 여기서는 안 보이지만 저만큼 갔는데 요만큼 갔는데 저기에 발자국이 저기서 끊어지고 그 끊어진 그 지점에 해골이 하나 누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발자국이 나를 오아시스로 안내해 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발자국을 안 따라가야 되는 거냐? 그래도 따라가 봐야 되는 거냐? 이제 알 수가 없는데, 다시 한번 보면 내 앞에 상황이 이런 상황이 나으냐? 아니면 이런 상황이 낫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것이 오히려 나를 혼란스럽게 만드니까 차라리 이 상황이 낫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고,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이거라도 있는 것이 낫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은 이것이 나을까요? 이것이 나을까요? 그러면 거의 많은 분들이 다 이게 낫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 여기를 따라가면 길은 발자국은 끊어지고 해골이 하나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것이 그래도 낫다는 거예요. 그 왜 나을까요? 그러면 이게 나를 오아시스로 안내해 주려는 보장은 없지만 이 막막한 사막에 나 혼자가 아니라 누군가가 있다는 게, 그게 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나은 것은 지극히 심리적인 이유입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라 누군가가 있다는 위안, 의지 이런 거. 그리고 우리가 여기 가면 발자국이 끊어지고 해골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우리가 얘기는 했습니다만 또 모르지요. 저 발자국이 진짜 오아시스까지 나 있을지도. 그러니까 그런 희망, 기대를 갖게 하는 것. 그런 것 때문에 이것조차도 없는 것보다 이거라도 있는 것이 낫다고 우리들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스승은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이 나은 존재입니다. 스승이 나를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리라는 보장은 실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승도 도를 다 알지 못하거든요. 스승은 도를 전해주시는 분이라고 말을 했습니다만 실제 인류 역사상 그 도, 길을 정확하게 알고 그 길을 가보고 그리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그 길을 가보라고 안내해 주는 분은 몇 손가락 안에 꼽힙니다. 대부분의 스승들은 다 그 길을 찾아가는 여정, 과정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목적지에 가본 분은 없다고요. 그러니까 오아시스를 안내를 해주는데 이 사람도 오아시스를 가본 적이 없는 분이 내 앞에서 안내를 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러면 당신도 안 가봤으니까 내 앞에서 얼쩡거리지 말고 비키세요. 이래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래도 그런 분이 나보다 먼저 이 사막에 와서 어디에 오아시스가 있을지를 그동안 조사도 해보고 탐문도 해보고 또 여기까지 걸어도 와 봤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이 내 앞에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한테는 의지가 되고 위안이 되고 희망과 기대를 갖게도 된다 하는 점에서 실은 스승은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이 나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제자들이 느끼는 거고요. 스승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스승은 이런 거죠. 이 발자국을 내고 가는 사람이거든요. 누군가의 앞에서. 근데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이 그냥 혼자서 이 발자국을 내고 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혼자 오아시스를 찾아 헤매다가 결국 못 찾고 해골이 돼도 혼자만의 해골로 끝날 텐데요.
뒤에 누군가가 수십 명이 말이죠. 이 막막한 사막에서 저런 사람을 만난 게 얼마나 다행이냐고 하면서 내가 발자국을 하나 떼면 걔들도 막 수십 명이 같이 발자국을 떼고 또 오른발 떼면 또 오른발을 떼고 왼발 떼면 또 왼발을 떼면서 내 뒤를 쫄랑쫄랑 따라옵니다. 그런 데서 나 혼자 그냥 막 멋대로 갔다가 결국 내가 해골이 돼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 해골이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른 해골 하나와 수십 구의 아이들의 해골이 같이 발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누군가가 나를 위한 의지 삼고 희망 기대를 가지면서 내 뒤를 따라오는 그런 상황에서 이 발자국을 내고 가는 사람과 아무도 없이 그냥 나 혼자 발자국을 내고 가는 사람이 똑같은 마음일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누군가가 내 뒤를 따라왔을 때 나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지도를 한 번이라도 더 꺼내봐야 되고 나침반을 한 번이라도 더 꺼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일도의 오차라도 있으면 반드시 바로잡아야 되고 더 나은 곳을, 더 나은 길을 찾을 수만 있다면 그 길을 반드시 찾아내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스승은 어떤 사람보다도 더 진지하게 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올바른 길이 무엇일지 누구보다도 더 진지하게 고민하고 그 방법을 찾아낼 필요가 있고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이야기한 말이 온고이지신입니다. 온고이지신이라는 말 역시 우리에게 익숙한 말이기는 한데 우리는 보통 저 이야기를 전통의 것을 현대화하는 퓨전의 방식인 것처럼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실은 저 온고이지신이라는 말은 그보다는 훨씬 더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을 뿐 아니라 특히 이 이야기를 공자가 했을 때는 우리가 빼놓고 이야기하는 이 스승이 될 만하다라는 이 말을 하기 위해서 온고이지신이라는 말을 했다는 걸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옛 것을 따뜻이 하고 새로운 것을 알아간다면 스승이 될 만하다. 예, 온고이지신하면 스승이 될 만하다. 이 말을 한 공자의 의도는 누가 스승이 될 만한가 하는 건데요. 그 막막한 사막에서 길라잡이를 누군가가 해야 된다면 누가 길 안내를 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는가? 그러면 온고이지신한 사람이면 길 안내자가 될 만하다. 이 세상에 도, 길을 완벽하게 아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스승이 되면 제일 좋겠지만 그것이 쉽지 않다면 그러면 누가 스승이 되면 좋겠는가 하면 온고이 지신하면 스승이 될 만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온고이 지신이라는 말이 어떻게 스승이 될 만한 조건이 되는지 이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